손목 치료기기로 우파루파를 만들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도전해봤어요. 작게 만들거라 찜질은 한 번이면 충분해요. 이번에는 물감을 미리 섞어봤는데 이게 잘 안 섞이더라고요. 입자로 떠다니는 물감을 계속 녹여가며 섞어주다가 포기. 딱딱한 왁스 섞는 게 힘들어서 이 정도만 하고 모양을 잡아볼게요. 귀여운 손가락 만들기. 우파루파 사진을 보니까 손가락 개수가 네 개에서 여섯 개까지 다양하더라고요. 비주얼이 갓 태어난 판다 같지만 일단 모양을 좀 더 다듬고 주름도 찍어봤어요. 얼굴 옆에 있는 아가미는 고정이 어려워 털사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 때 우파루파가 살짝 반투명 느낌이라 덧칠 작업을 할 필요 없이 색을 잘 섞을 걸 하는 아쉬움이 들더라고요. 아가미 쪽 털은 패딩 속 오리털로 만들까 하다가 빨간색 털 원단을 잘라서 순간 접착제로 붙여주었어요. 털 다듬고 파스텔을 조금 더 칠해주면 완성! 아, 눈동자는 레진을 발랐는데 사실 전체 다 레진으로 덧칠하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해요. 이제 어항에 넣고 자갈까지 깔아주면 완성입니다. 그럼 안녕.